순례의 길을 따라 걷는 어린이 천로역정.
다섯번째 이야기, 해석자의 집. 해석자의 집에 도착한 크리스천은 문을 두드렸어요. 문을 열어주세요. 좁은 문에 손님이 보내주셔서 왔습니다. 그러자 해석자가 크리스천을 환영하며 맞이해 주었어요. 어서 오세요. 제가 보여드릴 것이 참 많습니다. 그림이 있는 방. 해석자는 크리스천을 어느 방으로 안내했어요. 그 방에는 한 사람이 그려진 커다란 그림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머리에 왕관을 쓰고 눈은 하늘을 바라보며 아주 멋진 책을 품에 안고 있었어요. 이 그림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크리스천의 질문에 해석자가 대답했어요. 이분은 죄인의 죄를 깨닫고 새롭게 태어나도록 하지요. 또 인간을 돌보고 가르치시며 그 입술로 진리만을 말씀하십니다. 저 간절한 표정은 자기 백성을 위해 기도하심을 보여줍니다. 저 왕관은요? 저것은 금 면류관입니다. 이분이 겪으신 고난과 받으신 영광을 나타내지요. 고난을 헤치고 이분을 따르는 자들에게 그와 같은 면류관을 주실 겁니다. 한 번도 치우지 않은 방. 두 사람은 또 다른 방으로 들어갔어요. 문을 열자마자 에취, 재채기가 날 만큼 먼지가 많고 더러운 방이었죠. 해석자가 청소하라고 지시하자 한 남자가 빗자루로 먼지를 쓸기 시작했어요. 어찌나 먼지가 심하던지 숨을 쉴 수 없었던 것 같았어요. 해석자가 이번에는 한 소녀에게 물을 뿌리라고 지시했어요. 소녀가 물을 끼얹자 먼지는 가라앉고 방은 더 깨끗해졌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이 방은 인간의 악한 마음을 나타냅니다. 은혜의 말씀으로 씻어낸 본 적이 없는 아주 악독하고 썩은 상태지요. 먼지는 바로 더러운 죄를 의미하는데 이 방을 쓸어낸 남자는 죄를 드러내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율법은 죄를 해결해주지 못하고 뿌리도 뽑지 못하지요. 그럼 물을 뿌린 사람은요? 그 물은 복음을 의미합니다. 물을 뿌려서 먼지가 가라앉고 씻겨나간 것처럼 오직 복음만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지요. 복음만이 죄를 물리치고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격정이와 인내. 이번에 들린 방은 두 아이가 앉아 있었어요. 심통난 표정으로 앉은 아이의 이름은 격정이었죠. 뭐든지 열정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아이였어요. 침착해 보이는 또 다른 아이는 인내였어요. 언제나 참고 기다리기를 잘하는 아이지요. 저 아이는 불만에 가득 차 보이는데 왜 그런가요? 크리스천의 질문에 해석자가 대답했어요. 저 아이들의 아버지가 약속을 했거든요. 내년까지 잘 기다리면 가장 좋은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격정이는 지금 당장 줘, 모든 걸 줘! 라며 말하고 있지요. 하지만 인내는 즐겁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 보물자루를 든 한 사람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격정이의 발 아래 보물을 쏟아부어 주었죠. 격정이는 신이 나서 보물을 들고 큰 소리로 웃었어요. 그 옆에 있는 인내에게 메롱을 하기도 하면서요. 격정이는 보물을 들고 나가더니 금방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왔어요. 가진 것들을 흥정망정 다 써버린 거예요. 해석자는 말했어요. 격정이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을 뜻합니다. 인내는 장차 올 세상, 곧 믿음의 사람을 뜻하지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지금 당장 세상의 모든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이 세상이 끝난 후에 무엇이 올지 관심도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지요. 세상의 좋은 것들만 따라다니며 누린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빈털터리로 서게 될 것입니다. 크리스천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인내는 참 지혜롭군요. 끝까지 기다리기만 하다가 남들이 빈털터리가 될 때 자기 몫을 받을 테니까요. 그보다 중요한 점이 있지요. 격정이가 받은 보물은 세상 끝날에 아무 쓸모도 없게 되지만 인내가 받을 영광은 결코 썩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오래 기다리면 영원한 보물을 얻게 되는 것이군요. 크리스천의 얼굴이 깨달음으로 환해졌어요. 성령의 불길. 다음 방의 문을 열었을 때 크리스천은 깜짝 놀랐어요. 활활 타오르는 불이 문턱까지 뻗어나오고 있었거든요. 그 안에서 누군가는 뜨겁지도 않은지 불길 곁에 서서 물을 쏟아붓고 있었어요. 이 불길은 우리 마음에 임하신 성령님의 불꽃을 의미합니다. 불 옆에 저자는 마귀인데 이 불을 끄려고 저렇게 물을 부으며 방해하고 있죠. 해석자는 이렇게 말하며 크리스천을 벽 뒤쪽으로 데려갔어요. 거기에도 한 사람이 불에 뭔가를 끼얹고 있었죠. 바로 기름이었어요. 기름을 만난 불은 더 맹렬하게 활활 타올랐어요. 저분은 누구시죠? 크리스천의 말에 해석자가 대답했어요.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총을 지키기 위해 은혜의 기름을 계속 부어주시고 계시지요. 악한 마귀가 우리를 방해해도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은혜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크리스천의 두 눈이 글썽거렸어요. 예수님이 저렇게 힘써서 우리를 돕고 계신 줄은 몰랐어요. 하늘의 궁전. 이번에 간 곳은 아주 웅장한 성이었어요. 성 안에는 금빛 옷을 입은 사람들이 거닐고 있었지요. 그리고 성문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서서 웅성거리고 있었어요. 아마도 성문에 들어가려는 것 같았어요. 문 앞에는 튼튼한 갑옷을 입은 병정들이 지키고 서 있었고 그 곁에는 어떤 사람이 책상에 앉아 책에 사람의 이름을 적고 있었어요. 몇 사람이 문에 들어가려 했지만 병정들이 어찌나 빈틈없이 지키고 있는지 사람들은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그때 한 사람이 책상 앞에 다가가 씩씩하게 말했어요. 내 이름을 적어주십시오. 그리고 투구를 눌러쓰고 칼을 뽑았어요. 병정들도 칼을 뽑으며 다가왔어요.
결투의 순간 그 사람은 용감하게 칼을 휘둘러 병정들을 물리치며 성문을 향해 나아갔어요. 상처를 입기도 했지만 성문을 여는 순간 환한 빛이 비치고 환호성이 들렸어요. 들어오라, 들어오라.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되리라. 궁전에 들어간 사람은 그 성의 다른 사람들처럼 금빛 옷을 입고 환하게 웃었어요. 크리스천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무엇을 뜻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감옥의 한 사람. 이번에는 캄캄한 복도를 지나갔습니다. 거기에는 한 남자가 철창에 갇혀 있었어요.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해석자의 안내를 따라 크리스천은 철장 곁으로 다가갔어요. 당신은 누구신데 여기에 계신 거죠? 예전엔 나는 이런 꼴이 아니었다오. 그때는 어떤 사람이었는데요? 옛날엔 나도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꽤 기쁘게 살았다오. 꽤 훌륭한 신자였지. 근데 항상 깨어서 기도는 하지 못했다오. 그랬더니 세상의 즐거움을 따르게 되고 욕심이 나를 사로잡았소. 하나님의 선하심과 말씀을 거역하게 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절했다오. 그랬더니 성령이 슬퍼하시고 나를 떠나셨소. 그렇다면 이제 변화될 가망은 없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실 거요. 세상이 말하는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고 원하는 걸 손에 넣으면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소. 오히려 그것들이 벌레처럼 나를 갉아먹고 있지. 남자의 말이 너무 끔찍해서 크리스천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섰어요. 해석자가 말했어요. 이 사람의 비참함과 고통을 끝까지 기억하세요. 네. 심판의 날의 꿈. 마지막으로 간 방에는 한 사람이 침대에 앉아 있었어요. 그는 무척 벌벌 떨고 있었지요. 왜 그렇게 떨고 계십니까? 크리스천의 질문에 그 사람이 대답했어요. 자다가 꿈을 꿨는데 하늘이 암흑에 뒤덮이고 천둥번개가 무섭게 몰아쳤어요. 구름이 겹겹이 쌓이더니 어디선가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구름 위에 한 사람이 나타났고 그 주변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서 있었지요. 구름들이 불길을 뿜으면서 하늘이 불바다가 되었어요. 그때 우렁찬 소리가 들렸습니다. 일어나라, 너희 죽은 자들아. 깨어서 심판을 받으러 올라오라. 그러자 사방에서 무덤이 열리더니 죽은 자들이 하나둘 일어나 나왔어요. 구름 위에 앉은 분이 책을 펴고 사람들의 앞에서 나오시는 게 꼭 재판장과 죄인처럼 보였어요. 그분은 곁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가라지와 쑥정이는 거들어 불못에 던져버리라.
그러자 내가 서 있던 땅이 갈라지고 커다란 불구덩이가 생겨났어요. 바로 지옥문이었죠. 불길이 치솟는 가운데 처절한 비명소리가 가득하고 정말 끔찍했어요. 잠시 후 그분이 또 말씀하셨어요. 알곡을 곳간에 모아들이라. 이번에 많은 사람들이 하늘로 들려 올라갔어요. 근데 나만 땅에 남아 있었어요. 하늘에 계신 분이 나를 보고 계셨죠. 나는 그동안 지은 죄들이 한꺼번에 떠오르면서 소스라치게 놀라 잠에서 깨어났답니다. 그러자 크리스천이 말했어요. 근데 왜 벌벌 떨고 계십니까? 무엇이 두려우셨길래? 심판의 날이 다가오는데 저는 아무런 준비가 안 됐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방을 나서며 해석자가 크리스천에게 물었어요. 지금까지 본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네, 두렵기도 하고 기쁘기도 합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 힘을 내십시오. 크리스천은 다시 떠날 준비를 했어요. 힘차게 걸음을 내딛는 크리스천의 등 뒤로 해석자가 말했죠. 선한 크리스천 씨, 우리를 위로하시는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실 것입니다.